한국인들이 많이 찾는 동남아 여행지이자 기회의 땅이죠. 바로 베트남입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베트남을 주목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칠십, 팔십 년대를 꼭 빼닮은 국가, 베트남은 대체 어떤 나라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제닥터 박정호고요. 오늘 진단할 곳은 바로 베트남입니다. 피디님, 피디님 베트남 여행 가보신 적 있으세요?
네, 하노이요.
가셨을 때 뭐가 좋으셨어요?
물가가 싼 거.
<laughs> 근데 요즘은 물가 싸다는 소리 잘 안 나올 겁니다. 그만큼 베트남이 급격히 발달되고 있다는 걸 물가 수준에서도 우리가 어느 정도 엿볼 수가 있는데요. 현재 베트남은 외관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우리나라가 한창 커갔던 팔십 년대 모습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 년 동안 무려 사 점 칠 배 정도 급증했던 국가가 바로 베트남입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고도 성장을 했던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 사이에 우리나라 일 인당 국민소득도 십오 점 삼 배 가까이 증가했거든요. 베트남 가시면 제일 많이 보게 되는 것이 횡단보도에 빼곡히 대기하고 있는 오토바이 열들입니다. 붉은색 신호에서 파란색 신호로 바뀌면 무슨 오토바이 경주하듯이 몇백 대가 그냥 쭉 가는 모습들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오토바이가 베트남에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국가가 경제적으로 급속히 발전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도시화율이 급격히 진전됐는데요. 점점 도시로 몰려드는 사람들은 많아지고 있는데 도시의 교통 인프라의 개발 속도는 이에 발맞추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동차로만 다녔다가는 오히려 시간에 늦거나 제때 출근이나 등교를 못할 때가 많겠죠. 그래서 베트남에서는요, 대중교통을 탈 바에 오토바이를 타고 자동차 세금을 낼 바에 오토바이를 타겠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베트남 남부에서 베트남 북부로 물건을 배송하려고 하면 통상적으로 이틀에서 삼 일 가까이 걸린 적도 많아요. 미국에 배송하는 것이 베트남 내부에 배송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다라는 소리가 횡행될 만큼 아직까지 베트남 내부의 교통 인프라는 취약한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경제도 급속도로 발달하기 시작하면서 분당 일기 신도시를 만들어서 도시에 살고 싶어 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살 수 있는 집을 만들어 줬고요. 이 모습도 지금 베트남에서 그대로 전개되는 것 같습니다. 하노이나 호치민과 같은 베트남의 대표적인 도시의 새로운 주택수에 부응하고자 주택 경기가 급속도로 발달하고 있는 나라가 베트남입니다. 그리고 베트남은 우리나라의 한강의 기적을 참 부러워하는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베트남도 홍강의 기적을 꿈꾸면서 지금 베트남 내부에서는 어마어마한 교육열이 불붙기 시작했고요. 이천 년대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교육비 지출이 무려 세 배 가까이 늘어서요, 약 십조 원에 달하는 수준까지 올라왔다고 하네요. 우리가 베트남에 주목해야 될 요소가 하나 더 있습니다. 베트남은 내수에 있어서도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인구가 일억 명에 육박한 인구 대국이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엠지세대는 베트남 총 인구의 무려 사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보니 많은 국가에서는 이 젊은 층의 왕성한 소비 여력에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베트남의 Z세대들 오십오 퍼센트가 틱톡을 사용하고 있고요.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면서 다양한 소비 활동을 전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베트남 전체 인구 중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인터넷을 사용할 만큼 전자상거래가 가장 보편적으로 전개되기 시작했고요. 실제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무려 사백구십억 달러를 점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소비 트렌드 중에서 주목할 부분은 바로 한류에 대한 열풍입니다. 한국 문화, 한국 음식, 한국 화장품에 대한 인기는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인데요. 그렇다면 실제 베트남 엠지 세대들한테는 뭐가 유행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어 통역이라고 있는 베트남 사람 탕입니다. 반갑습니다. 베트남에서 한국 인기가 진짜 많아요. 베트남 길거리에 한국 브랜드 진짜 쉽게 볼 수 있어요. 삼성전자는 물론이고 롯데리아, 씨지비, 두레주르 등 다양한 분야 다 인기가 많아요. 요즘은 인생네컷이랑 한국 코인 노래방 인기가 장난 아니에요.
하노이, 호치민, 다낭 중심으로 한국 기업은 총 삼천이백삼십사 개가 진출했고요. 그 중에서도 베트남을 먹여 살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기업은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베트남 경제의 오분의 일이 삼성전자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한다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이 돼버렸죠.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삼성전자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선망하는 그런 곳이죠. 베트남에서도 똑같습니다. 베트남 현지 기업에 취업하는 것보다 대졸 초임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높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베트남에서는 삼성고시라는 말까지 나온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베트남 사람은 삼성전자 좋아해요. 상품도 좋아하고 삼성은 세계 대기업이라서 거기 취업할 수 있으면 진짜 좋다고 생각해요.
현재 베트남은 이렇게 우리나라 기업들만 진출이 활발한 것은 아닙니다. 이미 나이키는 베트남을 세계 최대 생산 기지로 활용하기 시작했고요. 아디다스, 퓨마도 마찬가지입니다. 애플, 폭스콘 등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들이 중국 내 공장을 베트남 공장으로 이전하거나 베트남에 신규 공장을 증설하기 시작했고요. 조카들이 가지고 노는 레고, 그리고 우리가 즐겨 마시는 코카콜라도 베트남의 투자 계획을 이미 발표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베트남에서 생산해서 미국에 수출하는 그런 기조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전 세계 생산 거점 기지 역할을 하고 기업들로부터 러브콜을 받는 베트남, 당연히 미래가 밝을 수밖에 없겠죠. 이미 이천이십 년 베트남은 개발도상국의 목록에서 빠져버린 국가가 돼버렸습니다. 베트남의 미래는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 세계 열아홉 번째 경제 대국이 될 것이다 라는 전망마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베트남 경제가 이렇게 잘 나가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을 독재자로 표현한 것을 두고 미중 사이의 갈등이 고조되는 분위기입니다.
중국과 미국과의 갈등이 고조되기 시작하면서 중국 본토에서 생산하고 있었던 글로벌 기업들이 새로운 생산 거점 국가를 찾아 나서기 시작했는데요. 이런 흐름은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우리나라와의 베트남과의 교역 규모는요, 삼십 년간 백칠십오 배 증가했습니다. 통상적으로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라는 속담이 있죠. 하지만 요즘 베트남의 상황을 가리켜 고래 싸움에 새우가 복받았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베트남에 우리가 또 주목해야 될 이유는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베트남에서 생산할 경우 태평양을 건너 중남미나 미국에 배송을 하거나 말라카 해협을 넘어서 인도양을 통해서 중동이나 북아프리카, 유럽으로 수출하기에 가장 좋은 교통의 요충지에 베트남이 위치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추가적으로 전 세계 국가들과 무역을 하는 데 있어서 규제의 허들을 없앨 수 있는 다양한 경제 협약을 맺음으로써 많은 기업들이 원활하게 활동할 수 있는 거점 국가를 지향하게 됩니다. 특히 제가 베트남을 참 높이 평가하는 게 있습니다. 대부분 누구로부터 이렇게 지배를 천년 가까이 받으면 그 나라가 없어지는 게 통상적이거든요. 바로 위에 있는 중국으로부터의 지배도 천년 가까이 받았는데 독립을 결국 쟁취합니다. 프랑스로부터 독립전쟁에서 승리한 나라가 베트남이고 전 세계 슈퍼파워에 해당되는 미국을 이긴 거의 유일한 나라가 바로 베트남입니다. 그만큼 베트남인들의 민족성은 어마어마하게 강인하다라는 걸 전 정말 높이 삽니다. 베트남인들의 특유의 근면성과 학습력, 이 두 가지를 높이 사고 있는데요. 베트남인들이 이런 모습을 도대체 어디서 갖게 된 것이냐라고 했었을 때 크게 두 가지를 꼽습니다. 한 가지는 불교에서 찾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살 뿐만 아니라 근면성을 강조하고 절약을 강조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바로 공산화된 국가라는 데서 찾고 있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교육받게 만드는 환경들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시 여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베트남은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기초적인 역량을 전 국민이 다 가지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베트남은 사실 몇십 년 전부터 전도유망한 국가로 불리면서 그동안 우리가 주목해야 될 국가로 분류되어 왔었었는데요. 하지만 그동안 베트남 경제가 더디게 발전했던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베트남은 독재국가라는 문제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정부패로 인해서 지난 오 년간 입은 손실 규모만 십삼억 달러에 이른다고 합니다. 바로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베트남에 대한 진출을 많이 주저하게 됐던 것입니다. 이 때문에 정부는 부정부패를 척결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일만 육천 건이 넘는 경제범죄를 적발하는가 하면 약 삼만 삼천 명을 기소해서 부정부패 척결에 힘쓰고 있는 상황이죠. 베트남은 이런 한계를 딛고 과연 십 대 경제 대국으로 우뚝 설 수 있을까요? 저는 이미 정해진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베트남의 미래는 훨씬 밝기 때문에 우리랑 해야 할 일도 더욱더 많겠죠. 우리가 베트남에 주목해야 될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의 진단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